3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. 오늘은 창세기 17장의 할례에 대한 겁니다. 오늘 첫 번째 문단을 이렇게 길게 하나님 아브라함과 언약하였다. 언약의 시기가 아브라함이 99세, 주체는 하나님, 모든 걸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, 대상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이며 언약의 방법 행하여 완전하라고 하시고, 언약의 목적은 아브라함을 크게 번성하게 하는 것인데, 민족들이 나오고 왕들이 나오는 것인데, 이제 언약의 형식은 먼저 <clears throat> 요 앞, 이제 이름도 변경이 되고 할례를 난지 8일 만에 그 할례를 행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언약의 내용은 이 땅 가나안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겠다. 이 가나안 땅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런 나라가 된다는 것이죠. 다스리는 자가 있는 나라입니다. 하나님 이삭 언약을 세우겠다고 했습니다. 아브라함은 나이가 오랫동안 오래 나이가 많이 들어도 자녀를 가질 수 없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내년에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낳게 하겠다고 했습니다. 이삭이라는 뜻은 웃음이란 뜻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에게 복을 주겠다고 했는데 이스마엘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한 축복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 언약에 우리 초점이 하나는 번성함이고 하나는 축복함이라고 여겨집니다. 이삭을 통해서 열국을 축복할 수 있는 자입니다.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번성함에만 초점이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 온전한 약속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의 식솔들에게 할례를 행했습니다. 그래서 할례를 행한 아브라함, 할례를 행한 시기, 할례의 대상, 할례의 방법, 할례에 대한 아브라함의 태도, 부정적이었지만 나중에 이제 하나님의 반응이 있고 그 다음에 순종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할례에 대한 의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룰 수 있는 것에 대한 표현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 언약은 아까 말했듯이 그 할례 언약의 대상은 이름을 바꾸어서 아브라함, 민족의 아버지, 사라, 여러 민족의 어머니, 곧 우리 자신이 복을 받는 게 아니라 그 복이 여러 대상으로, 민족으로 그 나의 복을 흘러보내는 자로서의 할례의 약속입니다. 그래서 해석은 우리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이름이 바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의 후손을 통해 온 세상을 축복으로 다스릴 자들이 나올 것을 믿으며 그의 집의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행했다. 이 전체 요약을 더 요약해 보았습니다. 적용은 할례는 세례의 개념을 갖습니다.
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룰 자들입니다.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부모로서 자녀에게 이 약속을 심어주어야 할 것입니다. 할례는 부모가 자녀에게 하는 것이고, 그러므로 이 자녀에게 이 약속을 심어주어야 합니다. 살에 새겨준다는 것은 심령에 성령의 능력으로 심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이라고 여겨집니다.